자, 현재 오전 9시 정도고 재활을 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 재활 내용은 평지에서 가볍게 3km 정도 러닝하고, 잔디밭 같은 불안정한 노면에서 점프라든지 스케이터 같은 일상생활보다는 조금 더 진보된 움직임을 시도해 볼 예정입니다. 다친 지는 한 4개월이 조금 넘어가는데 이런 불안정한 노면에서는 처음 움직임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러닝부터.